아니 왜 내가 설거지를 해야 하지라는 이 동네가 좀 아름다우면 좋겠.
비슷한데 도서관 몇 개나 만들었습니까?
네. 예, 다섯 개.
의원하시면서.
공직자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언제나 주민 편에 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음.
오늘 제 옆에 계신 분은 정의당 도당위원장입니다. 도당위원장 하면 거창한 당직입니다. 작은 당직이 아닙니다. 대구 경북에서 유일한 정의당 기초의원입니다. 수성구에 한 분, 대구 수성구에 한 분 계시고 경북 경산 출신이신데요. 엄정애 시의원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 왜 오셨어요?
분권운동 하시는 분들 이제 한번 뵙고, 예, 또 산 얘기도 좀 하고, 예, 그러고 싶었어요.
예, 예, 예.
음.
그것 때문에 온 거 아니잖아요. 사실은 출마하려고 왔잖아요.
출마는 합니다.
<laughs> 출마를 하죠.
<laughs> 네.
근데 뭐 정의당 출신으로서 참 이 다선 의원이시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삼선, 사, 아니, 사는 사, 사대는 떨어졌죠. 예.
아니요. 그, 어, 이천십 년도에 해서, 예, 예.
예. 예. 처음에 한번 나오고 떨어지셨던 건데. 예.
그러니까, 어, 육, 칠, 팔은 당선되었고, 예, 오 대는 출마해서 이제 낙선했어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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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랬어요. 어, 그랬구나. 음, 하여튼, 참, 두 분 다 여성 의원이시고 정의당 의원이시란 말이죠.
음, 네.
그런 분에서 제가 이제 아주 참 귀중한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지역에서는.
음,
그래서 지금 뭐 의원을 하게 하시게 정치, 이것도 정치잖아요. 그죠? 생활 정치, 자치도 정치인데 이거 하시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네. 어, 네, 대학을 이제 졸업하고 이제 모든 대부분, 어, 우리 오십 대인 분들이 이제 결혼을 하고, 어, 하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처음에 저희가 부딪힌 문제는 좀 여성의 정체성에 대해서 돌아보는 이제 계기가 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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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이제, 어, 저, 그러니까 제 혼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많은 여성의 문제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음, 의원이 되겠다 생각을 안 했는데 정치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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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까 또 미리 이야기할 때는 또 설거지 때문에 그랬다 해놓고.
음. 그게 이제 정치죠.
그렇죠?
설거지. 예.
왜 여자만 설거지 해야 되느냐?
그렇죠.
예.
저는, 어, 설거지를 그전 학교 다니면서 별 할 일이 없었고, 설거지를 결혼하고 나서 설거지하면서 정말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졌어요.
예. 예. 어. 예.
그래서 아니 왜 내가 설거지를 해야 하지라는 이 물음표에 문제의식을 가졌고 여기를 답한 것이 찾은 길이 정치였어요. 음.
네, 그 이제 뭐 역할은 누가 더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이제 여성의 여성이 해야 된다, 아내가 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거죠.
예. 예. 음. 예, 희생을 강요했다. 예. 저도 사실 요즘 생각하니까 굉장히 그 집사람한테, 부인, 마누라한테 미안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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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전에 제가 했던 행동이 좀 무리했구나. 그래서 제가 요즘은 조금, 어, 꼭 시켜서 하는 걸 한다기보다는 자발적으로 설거지를 합니다.
네. 아, 네.
아, 자발적으로 하는데, 그래서 결국은 어떤 집안 분권, 집안 분권이 안 돼서 이게 이제 왜 여자가 꼭 해야 되느냐, 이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정치에 뛰어들었었다는 얘기죠.
음, 네. 그렇지. 네네.
예, 어떤 여자의 눈으로, 어떤 여성의 눈으로, 어, 정치를, 세상을 바꾸는 게 정치다.
음, 음.
그래서 이제 여성의 눈으로 바꿔보겠다. 이런, 이런 차원에서 지금 정치에 뛰어드신 거죠.
네, 그러니까 여성의 아픔이 있는데 이 아픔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눈을 뜨고 나니까 이제 세상이 그렇게 보이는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어. 예, 정치를 하시면서, 그리고 또 전공이 아주 독특하시더라고요.
음, 네.
고고미술사학과?
음.
이게 말안 됩니까? <laughs> 예.
<laughs> 네, 뭐 이제 고고학과 이제 미술 <clears throat> 미술사가 이제 연결해서 하는 거고 분야는 이제 조금 이제 다르지만 이제 시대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저는 모든 이제 그 그림을 좋아했고, 예, 어, 그 미술 동아리를 했었고 해서 저는 미대를 가고 싶었는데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미대를 보내주시지 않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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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미술이 들어서 <laughs> 예, 고고 미술사로 이렇게 지원했습니다.
<laughs> 그럼 전공과 관련돼서 그 의정 활동하시면서 뭐 어떤 업적 같은 게 있습니까?
음. 음. 어, 네, 그 이제 저는 미술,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 했는 것이 우리 공원이라든지 어, 이렇게 공공미술 사업을 받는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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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가장 하고 싶었는 거는 우리 동네가 좀 아름다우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어, 제가 뭐 굴, 옥상 굴다리의 공공미술 사업을 해서 주민들 만족도가 백, 예, 경산 옥상 굴다리가 되게 침침하고 비 오고 또 막 이렇게 좀 헐건하게 고여 있고 이런 거였는데 이분들이 거기를 다 지나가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경산 옥산 굴다리죠. 예, 예, 음, 예,
예, 그런데 이제 출근을 하는 분들이 기분 좋게 출근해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상쾌하게. 이제 그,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보면 얼마나 우울할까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옥상 굴다리 공공미술 사업을 했습니다.
음, 그러고 그러면 또 다른 데 지역은 또 안 했습니까? 다른 지역은 또 없습니까?
음, 많이 했죠.
예, 예, 음,
예, 그리고 이제 가로등에 이제 그 이제 새를, 새 보안등에 이제 새를 어, 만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벽화 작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이제 공원, 어떤 한 공원에 저는 이렇게 공간 연출 같은 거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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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건 이제 실내가 보통 공간 연출을 하니까 공원에, 예, 해서 어, 봄, 꽃피는 봄날을 연출하고 싶었어요.
음, 예,
그래갖고 해서 요번에 공원에 이제 애들이 그 게임도 하고 그 다음에 꽃도 보고 바닷가도 걷는 네. 그런 공간 연출을 했습니다.
도서관도 뭐 건립에도 관심을 좀 있었다는데 도서관 몇 개를 만들었습니까?
네, 예, 다섯 개 만들었습니다.
의원하시면서 그 몇 년 동안 다섯 개 만들었어요.
이천십 년부터.
아, 그러면 십이 년간 다섯 개를 만드셨네요.
예, 네네네네, 네네, 예.
경산 시내에만. 예. 혹시 지역구만 만든 거 아니에요? 혹시 또 했습니까?
다른 지역구도 했습니다. 네, 음.
예. 도서관에 뭐 특별히 관심을 가진 이유가 있습니까?
네, 뭐, 이렇게 저는 이제 좋은 국민이고 똑똑한 국민이, 어, 시민이, 어, 또 좋은 세상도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이제 인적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음. 예. 네.
인, 그러니까 인적 투자를 하려고 하면은 그러면은, 어, 이렇게 도서관이나 또 넓은 세상, 또 다른 세상을, 어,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음.
음.
정말 중요하게 도서관 운동을 했습니다.
예. 경산이 사실 또 그러고 지금 뭐 공공병원 건립 뭐 이런 운동도 하셨다고 그러는데, 예.
음. 네, 이제 제가 공공, 어,
음. 그 관심을 가진 계기가 있습니까?
네, 음, 좀 이제 정유엽 사, 어, 학생이 이제 사망을 했, 했었고, 유가족이,
그것도 정유엽 사건 하면 사실 잘 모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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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가 아닌 일반 환자였는데 십칠 세인 아이예요.
그거 잠깐 설명 한, 해주시죠. 예.
되게 평범한 아이였는데, 네, 고등학생이었는데, 어, 그게 비 오는 날 마스크를 사러 갔고 한기를 느꼈고, 그때 이제 그 국가 방역 체계가 뭐 이, 이, 코로나 이, 삼 주 좀 지나서, 예, 지나서 있다가, 어, 또 병원에 가라고 해서 이제 이 에프엠인 부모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 가-, 하고 병원을 가니까 이제 열이 나는 거죠.
예. 고등학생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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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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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그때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고 결국은 또, 어, 영대병원에 갔었고, 근데 거기서도 코로나가 아니었는데 꼭 코로나 일반 환자, 일반 응급 환자가 치료를 받지 못해서 결국은 이제 사망을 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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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 너무 황당한 거잖아요.
예,
예, 마스크 사러 간 아이가 병원에 치료를 받지 못하고 그리고 사망을 했다.
음,
근데 아무도 누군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사과조차 하지 않는다.
음, 예,
그래서 이 부모님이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와서 그걸 고민을 가지고 또 우리 권영구 변호사님한테 또 상의를 하고, 결국은 이게 이제 그 공공의료 체계로까지 해서, 어, 문제, 사회적 문제로, 개인의 문제를 사회적 문제로 만들었습니다.
음, 음. 예, 지금 그 시의원으로 십이 년 동안, 경산시의원으로 십이 년 동안 활동하셨는데, 지금 경북도의원으로 출마하시려고 하시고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갑자기 시의원 계속 하시면 되는데 왜 도의원을 하려고 합니까?
네. 그런 질문을 참 많이 바, 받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의원이
뭐 도, 도, 도의원이 시의원보다 높아서 하려는 건 아니죠. 예.
네, 그건 아니고요.
예.
저는 어쨌든 공직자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리고 언제나 주민 편에 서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공직자는 항상 중간에 경계를 긋는 사람이 공직자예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예, 그런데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삼선을 하는데 첫 번째 할 때는 정말 주민 편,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 할 때는 또 공무원분들 어려움이 보이기 시작했고, 음, 음.
예. 예. 공무원들하고 또 친하게 지내다 보니까 또 일하는데 힘든 공무원들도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세 번째를 하니까, 어, 어느새 제가 공무원분들의 입장을 주민들에게 설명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아, 주민 편에 서겠다고 다짐하고 의원을, 시의원을 시작했는데 공무원들하고 <laughs> 정이 들다 보니까 공무원 편을 들고 있었다.
네. 네. 그렇죠.
그런 이야기죠.
어, 편은 아닌, 아니었는데 그 문, 입장을 이제 설명을 하는데, 예, 민원인은 그것이 공무원을 대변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어, 의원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생각을 해서 일단 해서 이제 도의원으로 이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어, 그것도 하나의 계기였고요.
공무원의 입장을 이제 예, 예, 민원인한테, 예. 처럼, 아, 음,
그 다음에는 우리 지역구에 이제 사실 뭐 주차장이 되게 부족한 상황이에요.
예, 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도비를 좀 내려가지고 우리 주민들 숙원 사업을 할, 해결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그거는 제가 좀 이따 이제 여쭤보려고 했는데 미리 하-, 말씀하셔서 그런데, 일단은 그 시의원으로서 한계 때문에 지금 도의원 하시겠다는데, 그 더군다나 지금 소수정당 후보시란 말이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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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수정당 후보고 이게 또 도의원은 사실 또 정당 공천, 아, 또 시의원도 하는구나. 그러고 보니까.
음, 음.
하지만은 이게 또 이게 뭐죠? 이게 음. 한 명 뽑잖아요, 그죠? 도의원은 그렇죠, 시-, 어렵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시-, 그 어려운 선택 아닙니까?
음.
혹시 그러면 선거구는 또 뭐 같다면서요?
네, 선거구는 같은데 어려운 선택이죠.
예, 예, 예,
네. 근데 정치를 하는 분은 어, 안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리고 고이면은 썩게 되고, 어, 그리고 저도 이제 십이 년을 이제 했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저 또한 이제, 어, 크게 또 우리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것, 그러니까 작은 예산은 시의원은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어, 예를 들자면은 뭐 오십억, 백억 정도 되는 예산은 이제 도비나 국도비를 하면은 이제 일이 수월한 거죠.
네. 아. 대부분 이제 그게 매칭, 예, 매칭 펀드라고 해서 이제 도비가 내려와야 또 시비가 되고 이렇게 같이 이제 해서 이 사업을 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역구가 경산 가 선거구든가요?
네, 일 선거구입니다.
일 선거구, 일 선거구인데 그게 이제 동네가
네.
서부 일동, 남부동, 남천면, 네.
서부 일동, 어, 남부동, 남천면, 예, 수성구와 청도에 다 경계에 물려있는, 어, 그렇죠.
경계인 지역, 예, 맞습니다.
그 지역에 뭐 주차장이 많이 부족합니까? 주차장 같은 게?
네, 단독주택이 밀집된 지역은 어, 제가 또 특별히 생각을 했는가 하면은 저는 이제 주민들이 서로 웃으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주차와 관련해서 이렇게 몇 번을 뱅글뱅글 돌면은 사람들이 너무나 이제 화가 막 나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민들이 좀 이제 자기 그 집 주변 가까운 곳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적 방안을 해야 되고, 그것이 시비로만 하기에는 이제 너무나 좀 어려운 점이 있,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진척 빠르게 하고 또 시도 적극적으로 나서게 하려고 하면은 도에서 같이 이렇게 지원을 하면은 빨리 이루어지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예. 그리고 또 뭐 다른 도의원으로서 하시고 싶은 일이 있습니까? 또 주차장 문제 말고.
네.
어,
네. 그리고 저는 이제 저희 지역이 남천면인데, 어, 산지 관리와 관련해 가지고 석산과 관련해서 요즘 환경 오염과 관련해서 민원이 되게 많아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이, 어, 환경센터의 권역별 환경센터라든지, 어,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소음, 어, 그다음에 미세먼지, 수질 오염, 어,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는 되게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하고 주민들이 필요할 때 바로 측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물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예, 음, 음, 예.
이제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좀 종합적으로, 어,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면은 이제 이런 부분이 환경과 관련된, 어, 지원 민원 대응할 수 있는 지원센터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주차장 이야기, 그리고 지금 또 그 남천면 이야기 하셨는데 또 주민들이 요구하는 게 많지 않습니까?
네, 엄청 많아요.
예,
그리고 이제 경산에 제가 최근이나 의정활동하면서 받은 민원은 이제 음, 체육시설 관련된 민원이 되게 많고요.
음, 예,
이제 파크 골프를 좀 지어달라.
예,
그 다음에 배드민턴장을 좀 지어달라.
예,
이게 이제 코로나 시절이잖아요.
예, 예.
되게 우울증도 많고 그러면은 이제 시민들 운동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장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것도, 이것도 시비로 다 안 되는 모양이죠. 도비가 있어야 되는 모양이죠.
음, 네, 어쨌 어, 그러니까 자, 저도 이제 시, 시, 시 공유 재산이 있는지 해서 시부지가 있는지 계속 찾아봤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 거고 또 주민들하고 인접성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운동하는 그리고 건강한 경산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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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먹거리 같은 거는 또 어떻습니까?
음. 네, 저도 이제 로컬 푸드 매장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이제 이렇게 품목이 되게 다, 많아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경산시 같은 경우 바다와 인접해 있지 않잖아요.
음, 네.
그러려고 하면은 뭐 영덕이나 울진이나 이제 포항이나 이제 이렇게 있는 로토, 로컬 푸드 매장과 이제 이렇게 제푸드식으로 하면은 어, 수산물인 거잖아요.
예. 예.
이제 그런 부분과 같이 품목을 다양하게 하기 위한 그러한 이제 어, 로컬 푸드 지원 정책을 어, 경상북도 차원에서 마련해서 이렇게 농업이 좀 잘 어, 소득이 보장될 수 있는.
경산이 그래도 좀 비교적 젊은 도시죠? 대구 경북에서.
네네네. 비경제 활동 인구가 이제 가장 많은 도시예요.
예.
대학이 많아서.
그렇죠. 그 대학 도시잖아요.
네. 예, 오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제 고용률이 오십칠 퍼센트로 가장 이렇게 일상계 시군 중에서 가장 낮은데 그 대신 이제 비경제 활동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
그죠? 예. 아. 아, 대학생들이 많아서 그렇다. 근데 지금 대학도, 지역 대학들도 지금 물론 뭐 시의원, 도의원의 문제만 아닙니다만 지역 대학 소멸의 위기가 경산이 또 대학 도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지역 사회와 대학들 간의 어떤 그런 뭐랄까 이 상호 커뮤니케이션이라든가 관계들이 조금 더 밀접하게 연결돼야 되는데 그런 아쉬운 점은 좀 없습니까, 대학 쪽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뭐 학교는 학교대로, 뭐 이제 행정은 또 행정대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이제 그 시민 이 프로젝트를 꼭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경산 시민들의 개개인의 삶이 행복해야 된다.
예, 예, 음, 음, 예, 예,
그리고 그러면은 아침에 눈을 뜨면 가야 될 일자리가 있어야 된다.
음,
그리고 그 일자리는 개개인마다 다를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제 기업과 학교와 어, 기업, 학교, 개인 이제 이런 부분에 어, 재교육, 예, 그다음 이런 것을 지원해 줄 수 있는 방안들.
예, 예,
그렇게 예를 들면 이제 북유럽식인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어, 평생학습과
음,
평생학습 플러스 재, 재교육을 통한 재취업에 대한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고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이 국가적 과제이기도 한데 인구 소멸 이 부분 때 저출산 고령화, 이게 저도 이제 경산의 어린이집 하는 분을 이야기를 들으니까 경산이 비교적 젊은 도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연간 출생아 수가 오백 명 남짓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결국은 이제 이렇게 여성이 아이를 놓고 싶은 마음이 가지도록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노, 노, 놓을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죠.
예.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고, 이거는 우리 사회의 사회복지 제도와 관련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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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출생, 그다음에 어, 육아, 어, 이제 여성의 소득, 이제 이런 부분이 어, 경제 참여 이런 부분이 다 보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두터운 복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복지가 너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은 출산의 문제를 하려고 하면은 어, 사회, 그러니까 이 돌봄이 사회적으로 이루어져야 음.
음, 예,
되는 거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소득 격차가, 그러니까 임금 격차, 소득 격차가 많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 이렇게 아이를 놓고 사회가 키워주고, 그리고 나는 나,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이러한 안전, 안, 두텁고 안전된 복지 체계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긴 시간 수고하셨고요. 엄 의원한테 제가 일 분만 드리겠습니다. 경산 시민한테, 유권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하시죠.
네. 어, 십이 년 동안 이렇게 좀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십이 년 동안 저에게 일할 기회를 주신 우리 경산 시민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마음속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저는 순간순간 최선을 다했지만 이제 되돌아보면 부족한 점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도의원으로, 어, 꼭 당선되어서 우리 시민들의 삶을 더, 어, 행복하게, 그리고 꼭 필요한 곳에, 어, 도움이 되는 엄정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모처럼 정의당 후보 그리고 또 여성 후보를 만났습니다. 꼭 기회하시고 다음 선거 때 엄정애 의원을 다시 한번 경산시 대표로 뽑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